예, 제가 봉독한 이 내용을 그림을 그리고 제목을 붙인다면은 어떤 제목이 어울리겠습니까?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살고 표범과 염소가 함께 누워있는 아주 참 평온의 자연의 아름다운 그 평화 속에 있는 그 그림, 여러분 각자의 생각의 제목을 맡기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 여러 동물이 나오지요. 이리와 어린 양입니다. 여러분, 이리는 사납고 민첩하고 양을 보면은 잽싸게 물고 그 다음에 뜯어 죽이는 겁니다. 그런데 본문의 6절에 보게 되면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는 표범입니다. 여러분, 표범은요 아주 사납습니다. 표범은 잔인하게 되는, 잔인하지요. 앞에 염소가 있으면은 이거는 완전 간식거리입니다. 밥이지요. 그런데 본문에 오늘 보면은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그 다음에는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여러분, 송아지, 이거 송아지는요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감당이 안 됩니다. 송아지 이제 좀 커서 중소 길들이면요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코를 뚫어야 돼요. 그래서 경상도 콧군지인데 코뚜리를 뚫고 그 끈을 가지고 주인이 마음대로 조정할 수가 있어요. 그냥 송아지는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어린 사자입니다. 사자는 동물의 왕입니다. 사자의 그 포효에 온 산천 초목이 떨고 있지요. 동물의 왕이 사자가 아닙니까? 그리고 살찐 짐승들이 어린 아이에게 끌린다 이 말입니다. 아이가 무슨 힘이 있나요? 도대체 무슨 법칙이 있길래 이런 사자와 송아지들이 이렇게 어린 아이에게 끌림을 당하느냐?
그 다음에 암소와 곰이 함께 있으며, 이 참 조화가 안 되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8절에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덩이에서 장난하며, 여러분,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어떻게 장난을 합니까? 제가 동물의 왕국들을 이렇게 한번 보니까요, 사자도 독사의 독에 한번 품어져 가지고 독이 몸속에 들어가니까요, 막 사시나무 떨듯이 뭐라 떨다가 나자빠지더라고. 독사의 독이 무서워요. 그런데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손을 넣고 장난을 치고, 어떤 독이 없습니다. 9절 말씀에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여러분, 본문의 6절, 8절 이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이미지 분위기로서는 이것이 동물의 파라다이스인가, 동물의 왕국인가, 아니면은 에덴 동산 낙원을 말씀하고 있는 것인가, 우리는 이렇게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성경은요, 원저자가 하나님이셔요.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를 통하여 이 11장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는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지요. 여러분, 성경은 언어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문법적으로 봐야 되니까 기초적인 것이지요. 성경은 그 상황, 배경이 역사성이 있기 때문에 context 속에서 들여다보아야 됩니다. 성경은 성령의 영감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성령의 감동과 성령의 지혜를 가지고 성경을 보아서 사사로이 풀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성경 안에서 하나님 주신 지혜로 해석하고 깨닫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오늘 본문의 6절, 8절, 7절, 6절, 7절, 8절의 이 내용이 여러분 무슨 내용이겠습니까? 먼저 우리는 본문의 6절은 그 앞에 9절들 11장 1절부터 살펴봐야 됩니다. 이게 전체적인 분위기가 뭔가? 11장 1절을 보게 되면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와 결실할 것이요. 다윗의 아버지가 이새입니다.
그러면은 이새 줄기는 이새 아들 다윗, 그 다음에 아비야, 아사, 히스기야, 요시야, 그 어떤 왕을 말씀하고 있는가? 그것이 아니고 11장에 이새의 아들은 다윗의 아들, 다윗의 왕위를 이어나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고 있는 것이고, 11장의 1절에 예수님을 말씀하고 2절에는 예수 오셔가지고 성령과 지혜영으로 충만하셔가지고 4절과 5절은 예수님께서 공의와 정의로 다스리시고 예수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에 평화가 임하게 되어지는 것을 본문의 6절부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통치되어지는 평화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특별히 우리는 이사야 7장 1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여러분, 구약의 복음서는 이사야서입니다. 구약 성경 중에 가장 예수님을 많이 나타나고 예언한 것이 이사야서인데, 이사야 7장 14절에 예수님이 탄생하는데 동정녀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사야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 다음 예수님의 고난입니다. 이사야 53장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은 우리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사야 53장 예수님의 고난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이사야 11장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바로 세워지고 하나님의 평화가, 하나님의 나라가 현재적으로 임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누가복음 11장 20절 말씀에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현재성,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귀신이 떠나가는 것. 마태복음 6장 주기도문에 예수님께서는 주기도문에 나라에 임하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의 의의 왕이요 평강의 왕이십니다. 주님이 계시는 곳에는 의가 있고 평화가 있고 진리 안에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주신 평강 평화를 상실했습니다. 사람은 사악해요. 거짓됩니다. 악해요. 탐욕적입니다. 살인합니다. 사람이요, 그냥 살인 안 해요. 토막 살인해요. 유기해 버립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아주 사악하고 아주 잔인합니다. 특별히 오늘 동물들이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사람도요, 뱀같이 아주 간사하고 악독하고 이리같이 사악하고 간교합니다. 늑대같이 은큼하고 탐욕적이고 곰같이 미련하고 돼지같이 욕심도 많고 표범사자같이 잔인하고 소같이 미련하고 완고한 것이 사람의 본성, 타락한 인간의 본성입니다. 미련하고 탐욕적이고 사악하고 이런 우리의 인간의 죄악들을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악에서 구원해 주신 걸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을 같이 한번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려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여러분, 내가 온 것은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참된 생명, 영생, 평화, 기쁨, 자유함 어디서 왔겠습니까? 세상에서 그것이 들어옵니까? 예수님 안에 주어진 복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을 시작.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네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준다 그랬으니 받아야 안 됩니까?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여러분의 마음에 주님의 통치 평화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자는 평화가 있어요.
요한복음 15장 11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내 마음의 기쁨이 솟아나고 있어요. 예수님 만남 날부터 내 마음의 기쁨이, 내 마음의 사랑이 싹이 나고 있어요. 예수님 만남 날부터 내 마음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의 부으심이 하나님의 성령의 평강이 나를 다스리니까 내 마음 평하고 기쁨이 넘칠 줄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단순히 동물의 왕국 파라다이스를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의 평화의 상징성입니다. 예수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이 땅에 평화와 자유가 된 걸 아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안에 주어지는 것이죠. 내게 강 같은 평화 한번 불러볼까요? 예, 내게 강 같은 평화. 정말 주신 은혜 감사하시기 평화가 얼마나 감사합니까? 내게 가 평화, 내게 가 같은 평화, 내게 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가 평화, 내게 가 같은 평화, 내게 가 같은 평화 넘치. 다시 한 번 더. 내게 가 평화, 내게 가 같은 평화, 내게 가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내게 가 같은 평화, 내게 가 같은 평화, 내게 가 같은 평화 넘치네. 아멘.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평강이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에서 얻을 수 없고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평안함, 하나님의 평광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처음에 교회에 나와서는요, 세상과 구별되고 다른 게 뭐냐? 기쁨과 평안입니다. 예수 믿고 죄 사함 받게 되면 성령을 받는데 성령님이 계시는 곳에는 하나님의 나라 평안이 주어집니다. 제가 새신자에게 관심을 갖고 물어보는 게 뭐냐? 교회 나면 어떻습니까? 제가 점검합니다. 교회 나니까 좋아요. 마음이 평안해 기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평안에 있습니까? 자유함이 있고 기쁨이 있고 죄사함. 어떤 분은 77가지나 좋다던데 여러분들 몇 가지나 좋습니까? 영혼이 잘되고 만사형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인간관계로 복잡한 분이 있으면, 갈등이 있습니까? 미움이 있습니까? 내 마음에 막 이리 같은 마음, 곰 같은 미련한 마음, 사자 같은 잔인한 마음, 이 어두움의 것을 다 제거하고 주의 평강이, 평화가, 인간관계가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도님, 목사님, 사는 게 너무 힘들고 가정이 너무 힘들고 가정이 지옥 같아요. 그런데 지금은요 회복이 돼가지고 목사님, 제가 아내를 볼 때 불쌍하게 여겨져요. 저는 수십 년 전에 그 집사님의 가정을 제가 알잖아요. 자, 회복이 되는 것. 하나님의 나라 현재적으로 주의 다스림 속에 평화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도 잘 알겠습니다. 한국 교회사에서 가장 신유 능력이 뛰어난 분이 김익두 목사님이 예수님을 믿고 원래 깡패였는데 변화되어 온순한 양처럼 됐어요. 전도하는 가운데 한 술 주정하는 분이 나타나가지고 막 그냥 주패는 거예요. 그냥 맞을 수밖에 되겠어요. 옛날 성질 같으면은 한 주먹도 안 되는데 다 때렸습니까, 형님? 그래 끔찍하는 거예요. 다 때렸다고. 내가 김익두입니다. 아, 그래 김익두, 그 유명한 김익두의 막 이 술 취한 가운데도 무릎을 꿇고 형님 살려주십시오. 예, 사는 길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교회 나갑시다. 그래가지고 교회 데리고 나와가지고 예수 믿고 장로가 되었대요. 장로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진정한 생명이 있고 평화가 있고 정의가 있고 자유함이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예수 안에 있어요. 요즘 밖에 나가면은 아카시아 향이 진동합니다. 그윽한 아카시아 향이 달달하게 기분 좋게 합니다.
골짜기마다 길가에 핀 그 아카시아 꽃 향기가 진동해요. 여러분, 이 향수는 향기를 발합니다. 꽃도 향기를 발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도 생명이기 때문에 생명의 생수의 생명력의 향기가 있습니다. 전파력이 전파력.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구원이 있고 예수는 전파력이 있다. 그래서 우리 다 같이 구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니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여러분, 예수님 오시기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 오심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 열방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하리라. 충만하리라. 이사야가 이걸 보고 기록했겠습니까? 하나님의 성령의 계시를 받아가지고 기록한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지면 내 혼자만 충만한 게 아니잖아요. 나도 충만하고 온 가족이 충만하고 내 주변 사람 충만해요. 영향력이 있어요. 거라사의 한 청년이 귀신 들렸는데 이 청년은 옷도 입지 않고 잠도 안 자고 먹지도 아니하고 늘 거처하는 곳이 저 공동묘지 무덤입니다. 무덤. 그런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는데 예수님께서 그 청년을 보고 나가라! 네 이름이 뭐냐? 예, 군대입니다. 왜 거기 있느냐? 나가라. 사람들이요, 그 흉악한 그 귀신 들린 사람이 막 괴성을 지르니까 쇠사슬을 묶고 난 끊어버리는 거예요. 아주 힘이 역사하는데 군대의 귀신이 들어가서 얼마나 역사가 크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에 귀신이 떠나가게 되었는데 그 사람이 정신이 온전하게 돌아왔어. 옷을 입고 예수의 발치에 말씀을 듣는 거예요. 여러분, 영이 잘 되면은, 영이 바로 되면 정신이 바로 되고 육체도 바로 됩니다. 귀신이 떠나가게 되어지니까 이 사람이 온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너 이제 집에 가라. 아닌데요. 저는 예수님이 너무 좋아요. 전에는 공동묘지에 있어야 되는데 공동묘지에 있지 않고 예수님과 함께 있는 거예요. 아니다. 네 집에 가라. 집에 가서 하나님이 어떻게 너에게 역사한 것을 너의 집에와 동네 사람들에게 말하라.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치료하였는지, 귀신이 어떻게 나가는지를 말하라.
여러분, 한 사람이 귀신이 나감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영향력이 가족과 그 동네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에게 내 건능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 내 세상 끝나게 증인되라 말씀이 있는데요. 2장 오순절 성령 임하고 120명의 사도들과 믿는 자들이 복음을 증거했는데 베드로의 설교 수천 명 수만 명이 주께로 돌아오고 예루살렘 이스라엘이 소동이 진동이라는 게 이 뭐야, 이게 뭐야? 예수가 살아났느냐? 세례 요한이 왔냐? 이게 무슨 일이냐? 너희들 예수 얘기하지 마라. 그래도 그들은 목숨도 두려워하지 않고 나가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도행전 8장 말씀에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지어가지고 복음을 증거할 때 표적과 기적이 나타나고 귀신이 떠나가게 되어졌는데 그 사마리아 성에 사도행전 8장 8절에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사도행전 9장에 하나님께서 사울을 불러 이방의 사도로 세웠습니다. 사울을 통하여 사울이 사도가 되어서 바울로 아시아와 유럽과 로마 전역에 복음을 증거하게 되어지니까 이 복음이 아시아에도 증거되고 충만하고 로마에도 온 전 지역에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복음이 증거되어 끝내는 313년에 대제국 로마가 기독교를 공인할 수밖에 없는, 여러분 3세기 4세기를 거쳐 종교개혁의 5세기에 거쳐 이것이 우연하게 되어지는 게 아니고 땅끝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복음의 전파성 확장성인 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확장성이에요. 우리나라 여러분 이 그 자동차, 현대자동차가 도요타, 폭스바겐을 이어 세계 3위입니다. 우리나라 현대자동차. 삼성전자 TV는 세계 1위입니다. 1위. 굉장한 나라입니다. 삼성기업은요 세계적인 나라입니다. 우리의 조선은 세계 1위입니다. 군사는 5위예요. 경제 규모는 세계 10위입니다. 대단한 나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업이 세계적인 기업이 되는 게 사람의 신뢰가 하니까, 각 나라마다 그 제품이 좋으니까, 예수가 좋으니까 1세기부터 20 오늘날까지 온 세상 열방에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땅에 충분한 줄을 믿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 예수를 믿게 되었으니 얼마나 좋아요. 믿습니까? 예수가 좋잖아요. 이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